안녕하세요. 예. 세 번째 강의입니다. 이제 용어가 어렵지만 한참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면은 쉬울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삼법인, 삼법인 많이 그래요. 법. 그죠? 불교에서는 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그리고 이 법이 똑같지는 않지만 도덕경에서는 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약간 다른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삼법인 도장할 때 인 찍잖아요. 예? 세 가지의 법으로 도장을 찍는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잘 들으셔야 돼요. 어려. 제행무상이에요. 모든 행동하는 것은 항상 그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뭐예요? 변화한다. 변화한다는, 변화한다는 걸 아는 거는 인간한테는 뭘로 하냐? 시간의 개념을 만들어내요. 근데 사실은 시간의 개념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모든 것은 상태가 변화한다예요. 제가, 제가 윤여덕입니다. 지금 불교 강의를 하는데, 제가 지금 나이에 바라보는 윤여덕과 제가 만약에 학창시절에 사진을 들이댔을 때 그 윤여덕은 같은 윤여덕입니까? 다른 윤여덕입니까? 네? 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상태가 변한 거예요. 예. 제 돌사진이나 백일사진을 들이대고 이게 누굽니까? 그러면은 모르세요. 모르세요. 거의 다. 그러면 그때의 윤여덕은 누구고 지금의 윤여덕은 누구입니까? 그거를 인간은 시간의 개념으로 이해한 것뿐이에요. 네. 그래서 뭐냐면은 모든 것의 상태는 다 변화한다. 그거를 도덕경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요, 도가도 비상도 이렇게 한 거예요. 예. 도덕경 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문구가 뭐냐? 도가도 비상도. 도는 도라고 말하는 도, 그 순간 그 도는 도가 아니다. 뭐냐? 그 상태는 항상 변한다. 자, 지금 유튜브를 하는 강의하는데 강의 시작할 때 윤여덕과 강의를 끝났을 때 윤여덕은 다른 윤여덕입니다, 사실은. 근데 그 다름을, 그 다름의 상태가 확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똑같은 상태로 인지하는 거죠. 예, 그거를 불교에서는 뭐냐? 제행무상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무상, 항상 그러한 것은 없다. 이 없을 무자도 사실은 이 없을 무자만 갖고도 굉장히 해석할 수가 있어요. 이 없을 무자는 단순하게 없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 이해가 되실지 안 되실지 모르지만 한자적으로 우주에서 내, 나라는 존재는 존재하는 존재일까요? 존재하지 않는 존재일까요?
자, 간단하게 말해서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수의 별의 숫자는 이천억 개에서 삼천억 개라고 합니다. 근데 그 은하수의 자체가 이천억 개에서 삼천억 개로 예측을 하죠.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세어보지도 못해요. 그거를 과학의 발달이에요. 빛과 밀도로서 계산하는데 우리는 믿을 수뿐이 없어요. 근데 지금도 우주는 팽창하고 있대요. 인간은, 인간은 우주의 질서의 중심은 아닙니다. 그죠? 어, 그거는 뭐 나중에 과학책이나 천문학책을 읽으면 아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많은 우주에서 윤여덕이라는 사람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제가 없다고 대한민국이 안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네?
우주가 설계한 프로그램이죠. 뭐.
그렇죠. 예. 그러면은 그거가 존재, 이 없을 무가 그런 의미입니다. 존재하나 너무 많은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존재가 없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미천한 존재가 하나하나 모여서 뭐가, 뭐를 이루어요? 우주를 이룬다고요. 그게 없을 무예요. 한자 시간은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없다 그러면은 우리는 머리에 각인된 게 뭐냐? 없다 그러면 없는 걸로 착각해요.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도 다 뭐예요? 항상 그러하지 않다. 모든 것은요, 상태가 다 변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제법무아. 거기에서 제법무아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법, 그 법, 법, 무아. 거기에 내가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근데 없는 게 아니에요. 있다고요. 나라는 사람은 태어났을 때 윤여덕이라는 사람을 윤여덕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것도 부모예요. 그죠? 그러고 살아요. 그리고 매 순간 나는 변해왔어. 그래서 오늘 이 시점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그 나는, 나는 어느 시점, 어느 상태에 있을 때 윤여덕을 윤여덕이라고 합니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너무 많은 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은 내가 있으니까 없다. 나머지는 없다. 허상이다. 이거는 공간 개념인 거예요. 수많은 공간에서 나는 존재해 왔던 거예요. 그죠? 자, 나라는 사람은 많은 사람한테 인식이 돼 있어요. 자, 내가 없어지는 거는 남의 인식에서 사라질 때 없어집니다. 나를 본 사람은 다 없어질 때 나라는 존재도 없어져요.
이거 꼭 도 닦는 것 같죠? 예. 예. 그러고, 그러면서 벽면수도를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벽면수도 한 사람이 아니고 이 말 갖고 하는 거예요. 불교로. 예. 일체개고 나오죠? 어, 안주 일체 무료 이런 거 이제 다 없어졌죠. 어, 옛날에는 안주 일체 이런 거 많았어요. 참 좋은 나라예요. 예? 정말 좋은 나라예요. 그 남들은 그 문화적인 습관을 비하했는데 우리는 시키면은 줘, 무료로. 근데 그게 그 가격에 포함이 돼 있는 거 있을 뿐이에요. 그죠? 뭐뭐 하나를 시킬 필요가 없어. 주는 대로 먹어. 안 줘야 화를 내지 뭘 준다고 화를 내지는 않아요. 모든 것은 뭐예요? 고다. 이게 삼법인이에요. 이거가 이, 자, 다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머릿속에만 존재할 수 있죠. 그거를 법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무상, 무아, 고. 내가 인식하는 모든 감정은 고로 표현한 거예요. 세계를 삼법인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법이라고 표현했지만 어, 조금 불교 강의가 아니지만 도덕경에서는 그거를 도라고 표현한 거예요. 예, 근데 중심이 달라요. 중심은, 이거의 중심은 누구다? 불교는 나예요, 나. 선생님. 내가 깨달아야 되는 거야, 내가. 이거를 알아야 돼. 그래서 자꾸 무아, 무상 이런 거는 고도 누가 깨달아야? 내가 깨달은 거다. 도덕경의 도는 뭐예요? 내가 중심이 아니에요. 도는 우주가 중심인 거예요. 다 돌아가는 게 한마디로 말해서 뭐다? 도다. 거기에는 존재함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론적으로 나는 잘 모른다. 근데 그게 돌아가는 원리는 있다. 근데 그 도의 상태는 항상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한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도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 상태는 없어지는 거예요. 다른 상태가, 단 그 시간 개념이 너무 짧기 때문에 그 상태가 변하는 거를 인지를 못하는 것뿐이죠. 자, 그래서 삼법인입니다. 야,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그래서 이거를 내가 고를 인식하고 무아 무상을 하면 돌아가는 곳은 어디다? 그게 많이 나오죠. 세 가지 귀한 게 있다. 그게 불법승. 이제 자, 부, 부처예요. 부처. 부처는 누구, 뭐한 사람? 깨달은 사람. 이제 정리합니다. 깨달은 사람은 뭐를 알아서? 고에 대해서 알았다는 거야. 이 아니불자는, 아니불자는 어떤 거냐면은요, 사람이에요. 사람을 빼면 아니불이에요.
활궁에다가 삐침과 파임이 있어요. 보이시죠? 한자를 모르시는 분은 모르겠습니다. 이해를. 활궁에 삐침과 파임인데 이거는 활궁은 약자예요. 활궁자가 아니고 다른 가죽 위라는 자의 약자예요. 왼발 오른발로 어떤 일정한 원칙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있는 원칙을 파헤치고 푸는 사람이 부처예요. 그러니까 깨달은 자가 되는 거예요. 예. 제가 그냥 구두로만 설명하겠습니다. 한자 시간이 아니니까. 그게 부처예요. 깨달았다. 이 돌아가는 원리를. 거기에 축소해서 뭘 알았다? 고라는 실체를 이제 알겠다. 그 다음에 법. 그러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냐? 가르침을 적어 놓은 거예요. 내가 대지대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깨달은 방법이 다른 거야. 그러면은 그거를 글로 남겼죠. 문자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화엄경, 법화경, 무슨 능엄경, 또 뭐야, 천수경, 막 경전이 많은 거예요. 왜 불교는 경전이 많은가? 물어보면 잘 몰라요. 왜? 내가 깨달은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경전으로 남긴 거예요. 저는 경전 다 안 읽어봤습니다. <laughs> 예? 경전을 꼭 이해한다고 개념을 이해한 건 아니니까. 그거를 하는 분들이 누구예요? 승이라고요. 그러니까 성직자죠, 일종의. 예, 그렇게 그거를 위해서 그, 어, 고에 대해서 실체를 알고 그거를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승이에요. 승가. 그래서 불법승, 불법승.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삼보예요. 세 가지 귀한 거를 삼보라고 합니다. 자, 이 삼보가 있으면 뭐냐면은 나중에는 네 가지 생각하는 염불할 때 염이에요. 고처잖아요. 그런 곳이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 이게 나예요. 결국은 사념처가. 저는 몸이 있어야 되죠. 보이시죠? 예. 제 마음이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예. 제가 받는 지금 느낌이 보이시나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법. 내가 지금 말하고 설명하고 하는 작동의 원리가 있죠. 근데 이게 다음에 뭘 얘기할 거 아세요? 아무도 몰라요. 내가 말하기 전에. 그게 법이에요. 예? 그게 작동 원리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그 작동 원리가 법이에요. 그러니까 네 개가 어떻게 돼요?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네 개의 염, 생각하는 곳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 수, 심 여기에요. 심, 수, 심. 몸, 심신이잖아요. 심신. 그 다음에 심신이 어떤 환경에서 받는 거가 느낌입니다. 예. 항상 우리는 느낌을 받아요. 야, 오늘은 뭐야, 날이 꾸물꾸물하겠다. 왜? 내 몸이 쑤시는 걸 보니까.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심신이 받는 거예요. 그거를 이루는 법칙이 뭐다? 이치? 원리가 뭐예요? 법이다.
예, 그러니까 내가 윤여, 윤여덕이라는 사람이, 죄송합니다, 강의자니까 내가 지금 몸을 움직이고 생각하고 내가 지금 느끼는 게 돌아가는 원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모른다. 그죠? 근데 돌아가고 있죠. 예? 제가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 지금 아세요? 모른다니까요. 내가 움직여야 안 되니까. 그거는 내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사념처예요. 굉장히 용어가, 불교의 철학적인 용어는 굉장히 어, 잘 정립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철학적인 거예요. 지금 뭐 윤회 이런 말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그죠? 우리 삶에 대해서만 얘기한 거예요. 실제로 그랬고요. 예. 자, 그때 이제 나오는 게 뭐냐? 느낌이 오온이에요. 오온. 왜? 똑같죠? 내가 경험한 세계. 그죠? 내가 존재하니까 내가 경험을 했고, 내가 경험을 하니까 고라는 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에 대해서 실체를 알고자 석가모니는 부단히 고행도 하고 모두하고 모두하고 다 했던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생기냐? 그거를 아주 중요한 오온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게 많이 나와야 하는 거예요. 색, 수상, 행식. 색, 물질 세계, 존재하는 세계가 있어야 내가 볼 수 있죠. 존재하지 않은 세계가 없으면 내가 볼 게 없죠. 그거를 불교에서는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졌다고 그래요. 예? 지수화풍으로. 그래서 이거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부도에도 지수화풍의 원리가 적용되고요. 탑에도 지수화풍의 원리가 적용되는 거예요. 그거를 형상화해서 그리는 거예요. 자, 그걸 보고 수, 그 물질 현상을 내가 인식하는 거예요. 자, 인식하는 건 간단해요. 아니비설신이, 이목구비 심신이에요. 나라는 존재는 이목구비 심신이라는 육체를 갖고 아니비설신의, 보고 듣고 뭐예요? 냄새 맡고 말하고 그 다음에 몸으로 지금 덥다 아니다 느끼죠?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가 더운지 추운지 따뜻한지 모르세요. 누구만 알아요? 나만 알아요. 나만. 예. 이게 차이인 거예요. 그죠? 내가 뜻, 어떤 의도를 갖고 이 강의를 하는지는 나중에 알게 되겠죠. 그래서 아니비설, 이걸 이목구비 심신이죠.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왜? 물질 현상을 내가 봤을 때 이게 들어오는 거죠. 예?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거를 받을 수. 그래서 인, 인, 느낌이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느낌이 들어오면 어떻게 생겨요? 상이 생기는 거예요. 상. 상이 생기는 거고 이 존재하는 걸 접촉을 통해서 인식하는 거예요. 이 오원의 행, 그리고 나는 행해요. 습관적으로 형성돼서 인식하는 거예요. 가치관이 형성되지 않으면은 그 공동체에서 살아가기가 힘든 거예요. 예, 잘, 이제, 그 다음에 식, 식별하여 인식하는 의식이에요. 이게 이제 가치관이에요. 자, 이거를 오온을 해석할 때 뭐냐면 내가 중심인 겁니다.
오온의 이론은요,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중심이 내가 물질 현상을 보고 느낌을 상상하고 행동하고 인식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오온, 색수상행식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불교 이론에, 불교에. 이걸 중이, 그 이게 뭐냐? 내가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내가. 똑같은 환경에 있더라도 느낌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다 달라지는 거예요. 자, 이게 오온이에요. 기억해. 나중에 또 나옵니다. 제가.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